문경 오미자밸리 영농조합은 오미자 넘버원 기업으로서 오미자의 세계화를 선도하는 수출 기업으로 전 세계 십팔 개국의 오미자를 수출하고 있으며 십여 년 동안 집중적인 연구를 통해서 여러 종류의 오미자 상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지의 시장 조사를 통해 소비자의 니즈에 맞는 오미자를 생산함으로 인해서 세계 각국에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하여 지역에 있는 재배 농가들의 소득 성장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